물의 원소 팔 단계 가볼 거고요. 여기서 필수 캐릭터는 빙결 쪽에서 하나, 회복불가 쪽에서 하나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그 이유는 모든 아군이 빙결 면역이 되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이 기본 공격할 때마다 빙결 면역 횟수가 늘어나요. 필수겠죠? 다가 회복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힐에 회복불가가 붙어있는데 보스가 피를 만 얼마씩 채우거든요. 계속. 그거 무조건 막아줘야 돼요. 클로에나 캐티 둘 중에 강화 잘 된 애 선택해서 가시면 되고요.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평타 중독 걸죠. 그다음에 클레오도 평타 중독 걸거든요. 그다음에 레이는 중독하고 출혈. 이 주피도 중독 부분에서는 똑같아요. 레이 빼고 제인, 주피, 클레오 전부 다 평타에 중독이 붙어 있어요. 근데 이제 주피는 약간 공격형 캐릭터고요. 제인 같은 경우에는 힐에도 중독이 붙어 있어요. 그렇죠? 중독 상태일 때 데미지 더 넣고, 그다음에 클레오 같은 경우에는 중독, 석화. 네, 석화는 필요 없고 중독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독 캐릭터 네 개 중에서도 내가 괜찮게 키운 애가 있다 하면은 걔네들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유이, 레이, 풍연, 클로에, 클레오 이렇게 들고 가보겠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중독, 회복 불가, 중독 이런 식으로. 제가 예약할 때 두 번째가 회복 불가 스킬 넣었잖아요. 이걸 넣은 이유는 회복 불가 스킬을 안 쓰면 보스가 다음 턴에 피를 한 만 사천 정도 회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넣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예약은 힐 걸어주시고, 유이 힐 다음에는 레이의 중독 스킬을 넣어줄 거예요. 풍연 스킬은 왜 안 써요 하실 수도 있는데 풍연 스킬보다 중독하고 이 디버프 스킬들이 훨씬 중요합니다.
야! 야! 수영은 할 줄 알아?
공연은 즐거우셨나요?
이번에는 빛의 원소 팔 단계에 가볼게요. 공략에 있는 영웅들 활용해주는 게 좋긴 좋아요. 그 중에 필수는 클로에입니다. 모든 아군 감전 면역 이것 때문에 들고 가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커. 평타가 두 번 때려요. 힐 일곱 번, 세 번. 그 다음 제인은 중독 힐 두 번, 유리, 치명타 발생 시 화상 백 퍼센트, 화상 걸릴 확률 팔십오 퍼센트. 호이도 기본 공격에 출혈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인 공격기 감쇄, 데미지가 줄어들죠. 화상 같은 걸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원래 이 상태로 가면 좋긴 한데 애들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좀 바꿔줄 겁니다. 유이 대신에 레이첼을 넣을 거고요.
귀족처럼 우아하게.
제인을 레이로 바꿔주겠습니다. 두 번째랑 세 번째 스킬에 출혈 중독 붙어있죠? 얘를 써줄 거고요.
누구도 피할 수는 없어.
그 다음에 애들의 생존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유이를 넣어줄 겁니다. 스킬 순서는 염화, 중독, 힐. 레이첼 염화를 일 스킬로 넣어주는 이유는 모든 공격력 감소, 화상 이 두 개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이에요. 음, 가봅시다. 자, 이제 유이 스킬 다음으로 조커 일곱 번 때리는 거 넣어줄 거예요.
내 죄를 사해줄게.
조커 스킬 다음에는 레이첼 이 스킬을 예약해 줍시다.
내 죄를 사해줄게.
원하는 카드 한 장을 골라보시죠.
내 죄를 사해줄게.
내 죄를 사해줄게. 마무리. 끝이다.